오토컷 메이커즈 번호판이 출시되었습니다. 오토컷 메이커즈 번호판은 포맥스판과 PC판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먼저 포맥스판은 스티로폼과 폴리프로필렌이 혼합된 경량 플라스틱 판재입니다. 굉장히 가벼운 무게와 그만큼 가벼운 금액대가 큰 장점인 타입인데요. 방수성과 인쇄 품질도 좋아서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입니다. 다음으로 PC판 타입은 폴리카보네이트라는 고강도 합성 수지로 제작된 플라스틱 판재입니다. 포맥스판에 비해 상당히 견고하기 때문에 내충격성과 내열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. 더 높은 인쇄 품질에 투명성도 있어서 고급스러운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이지만 환경에 따라 촬영하실 때 빛 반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오토컷 메이커즈 번호판은 직접 인쇄 방식을 택하고 있는데요. 포맥스판에 무광으로 인쇄가 되어서 빛 반사가 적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또 원하시는 부분에 포인트 바니쉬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세련된 느낌도 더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판재와 인쇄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 이어서 거치 방식에 따른 세 가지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성비 라인인 후크형 제품입니다. 고리의 간격은 12mm 정도이고 고리를 걸 수 있는 번호판이라면 모두 호환이 가능합니다. 고리의 간격도 어느 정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프리미엄 라인인 단방향 홀더형 제품입니다. 한쪽으로만 간격을 조절할 수 있고 간격 조절이 되는 부분이 아래쪽에 있습니다. 그래서 아래쪽부터 걸고 장착하시면 편하게 거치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양방향 홀더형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단방향과 다르게 양방향으로 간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최대 간격 220mm로 호환성이 가장 뛰어난 제품입니다. 이렇게 오토컷 메이커즈 번호판을 살펴보았는데요. 판재 두 가지 타입, 거치형 세 가지 타입, 총 6가지 타입을 원하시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하실 수 있습니다. 원하시는 가격대나 재질에 따라서 맞춰서 주문해 주시면 신속하게 제작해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